푸저의 왕자리. 아, 좋습니다. 다리 아주 좋아. 린리님, 하디아님 안녕하세요. 니코크드마님 감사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일형 오버패, 구형 오버패 아름다운 조합이고요. 김전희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잘생긴 분들은 좋아요를 누르고 본다고요? 아, 그래? 어쩐지 좋아요가 별로 없더라. 잘생긴 형님들이 별로 없네. 자, 우리 빨리 잘생긴 형님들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본인이 생각하기에 잘생겼다 생각하시는 분들 빨리 눌러주시고요.
하디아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하디아님
십 분 후에 공격 승리 시 오만 원 가능하십니까?
십 분 후에 공격 승리 시 오만 원이요. 아, 가능합니다. 하디아님 또 이천 원 감사합니다. 혹시 help도 안 되나요? help도 십 분 이내로 안 되나요? 오오오오오 오오. 아, help는 가능해요. 아, 감사합니다. 하디아님 알겠습니다. 또 하디아님께서 미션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help는 가능하고 십 분부터 공격 알겠습니다. 야, 근데 링이 좀 빠른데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어, 나야! 삼승 오 패. 나야, 나 삼승 오 패. 봤어? 이렇게 잘하는 삼승 오 패? 딱 삼승 오 패만큼만. 와, 나 이 개초보가 날 무시해? 너 뭐야? 딱 삼승 오 패만큼만 한다고? 티케이 사십팔 승 오십삼 패. 이 씨발 말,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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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개소리야 이 개초보야. 와, 나 얼탱이가 없- 와, 오늘 왜 이래? 아, 덕한 형님 안녕하세요. 아, 오늘 왜 이렇게 맵냐? 아, 집중해도 초보는 초보. 하, 씨. 아니, 쟤는 스파이야 뭐야 도대체. 아니, 말하는 꼬락서니가 왜 졌다고야? 아, 왜 그래 도대체. 우리 같은 팀. 아, 드론 풀었잖아 진짜. 야, 씨. 아, 배나 형님 안녕하세요. 형 때문에 드론 풀었잖아. 상대 잘해, 상대 잘해. 남자. <laughs> 와, 아가리 왜 이렇게 잘 털어? 저 인간 뭐야? 쟤 뭐야? 아니, 오버패 주제 아가리 개 잘 터네. 쟤 한시 한시. 한시야, 너 내가 지켜봐 진짜. 이런 포토 더 하자. 포토 더 해야 돼요. 일단 죽어 형, 포토 더. 지도 오버패면서 지는 오버패 아닌 척 한다니까? 뭐 지는 뭐 되게 되게 대단한 전적 갖고 있는 줄 아네. 어이가 없네. 오버 하나씩 줄게. 감사하도록 해. 싸우지마, 싸우지마. 안돼, 안돼. 와리가리만 뭐해. 아, 나 미치겠네 진짜. 개발리는 것만 보이네. 아, 또 지겠는데 이거. 잠깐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와리가리만. 절대 싸우지마, 싸우지마. 절대 싸우지마 형들 부탁이야. 싸우면 안돼. 와리가리만 좀 해봐.
안에서 막아, 안에서. 왜 zealot 다 뒤지냐. 안에서 막아야지 임마. 돌아버리겠네 진짜. zealot 다 뒤지네. 잘 막았다. 견대비 해야 돼. 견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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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대비 해야 돼. 어따 매섭네 상대. 잘 먹었다, 잘 먹었다, 잘 먹었다. 나이스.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우리가 좋아 이제. 우리가 좋아. 팔 분 삼십 초, 십 분 얼마 안 남았어. 야, 막다 보니까 십 분 돼 있는데? 오히려 좋아. 어차피 미션인데. 형은 다 예상했어 임마. 어때? 어때? 이것도 삼 승 오 패야? 말해봐. 어때? 어때? 빨리 말해봐.
아, 나 저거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야, 이 초보야, 너도 오버패잖아. <laughs> 난 플레이에 여유가 있는 거고. 너랑 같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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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씨. 야, 십 분이다. 이제 공격 가도 돼. 오케이. 공격 가도 돼. 이제 가도 돼. 이제 가도 돼. 봉인 해제야. 부형! Probe 정모 중. 형, probe 정모 중이야. 빨리 일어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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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로 뚫어! 야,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야, 견이라고 왜 안 움직여? 쟤 보이지? 형이야, 형. <laughs> 어, 욕쟁이야, 욕쟁이. 형, 채팅에 사람의 얼굴이래. 욕 좀 그만해. 왜 이렇게 욕을 하는 거야? 얼굴 <laughs> 형 못생겼어?
좀 못생겼어? 뚜까랜덤 닮았어? <laughs> 와, 오늘 진짜 쉽지 않다. 그만해, 이씨. <laughs> 와, 죽어도 물러서질 않네, 저 이씨.
안해, 씨!